꼬꼬철 친구들 안녕하세요. 꽁지머리 김남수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그 장자와 같이 놀아보도록 해요. 장자. 우리 장자 그럼 뭐 큰아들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장자는 그런 뭐 큰아들, 작은아들 이런 장자가 아니죠. 그럼 누굴까요? 네. 노자의 제자인 장자입니다. 뭐 노자한테 뭐 직접 배운 건 아니지만은 노자의 생각을 굉장히 좀 이렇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아주 자세하게 사람들에게 알렸기 때문에 아주 나름대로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선생님 뭐 나름대로라고 해갖고 아, 그럼 별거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그렇지가 않아요. 선생님이 뭐 나름대로라고 한 이유는 뭔가 하면은 노자에 비해서는 그렇게 월등하게 뛰어나지는 않다란 말이에요. 이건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은 그 공자의 제자인 그 맹자하고의 관계랑 비슷해요. 자, 여기서도 이제 여러분들 하나의 그 아주 재밌는 공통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죠. 이게 뭘까요? 네. 공자나 노자나 또 이렇게 서양으로 가서 소크라테스나 다 훌륭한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훌륭한 제자가 있으려면은 훌륭한 선생님이 있어야 되겠죠. 우선 훌륭한 제자들이 선생님의 생각을 더 발전시키고 더 구체화시키고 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렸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이 아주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면서 남아있는 거죠. 뭐 그들의 생각이 뭐 이렇게 뭐 별거 아니다 그러면은 제자도 없을 거고, 그렇죠? 오늘날까지 영향을 줄 이유도 없죠. 그런데 그들의 생각은 오늘날 우리 현대사회로 우리 사는 우리에게도 아주 필요한 아주 귀중한 지혜를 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들도 선생님이랑 이렇게 이제 그 꼬꼬철 이렇게 같이 놀면서 철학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도 선생님의 그 제자가 돼주세요. 예, 선생님도 나름대로 훌륭한 그 철학 선생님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도 훌륭한 제자가 돼서 이 철학이 우리 생활에 도움도 되고 또 생활을 우리 현실을 발전시키고 또 우리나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데도 좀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장자를 볼 때 장자의 그 핵심적인 생각은 노자가 그 오천자라고 하는 짧은 글 속에 아주 압축적으로 이 우주와 자연에 대해서 딱 설명해 놨다라고 한다면은, 근데 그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몰라. 무슨 의미인지. 그걸 어떻게 우리 현실에 적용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돼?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자는 이 스승의 생각을 사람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이솝우화 같은 그 이야기들을 많이 다뤄서, 그리고 많은 분량들, 재미있는 분량 그 이야기 속에 스승의 생각들을 녹아서 담아서 사람들에게 알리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장자를 보면은 여러 가지 삶의 지혜를 얻어요. 그 삶의 지혜를 얻는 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까요? 네. 가치관, 인생관, 세계관, 우주관, 이런 것들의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선생님 지금 뭐뭐 얘기했죠? 가치관, 세계관, 뭐 인생관, 우주관, 자연관. 네. 요 지금 말한 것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맨 뒤에 관자가 들어있는 거죠. 관자. 관자가 뭐예요? 볼관자예요, 볼관자. 누가 봐요? 내가 봐요. 내가 세상을 어떻게 볼 것인가? 내가 인생을 어떻게 볼 것인가? 내가 좋고 나쁨, 그 가치관이죠. 옳고 그름, 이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 내가 자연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 보는 방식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져요. 마치 여러분들이 검은색 선글라스를 쓰고 아니면 빨간색 선글라스를 쓰고 또 아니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사람들은 다 평등해 이렇게 보는 거하고 사람들은 다 평등하지 않아 이렇게 보는 거하고 이런 생각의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행동이 달라져요. 신기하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행동이 달라지고 그 여러분들 각자 행동이 달라지는 것에 따라서 이 세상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이 노자와 장자의 생각은 사실 오늘날에 더 의미가 있어요. 왜? 네. 자연 전체 입장에서 봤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는 입장에서 봤기 때문에 오늘날처럼 서로 경쟁이 치열해서, 물론 경쟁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서로 경쟁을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경쟁 속에서 이 사회가 더 발전해 왔으니까요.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 발전했으면 좀 서로 이렇게 좀 이렇게 쉬면서 어깨 동무도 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지내야 되는데 끝까지 경쟁을 해. 그렇죠? 그러면 이게 이제 현대사회의 모습인데 여기에 대한 어떤 대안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인간은 원래부터 서로 이렇게 싸우고 경쟁하는 사람이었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 인간은 원래부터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원래는 서로 평등하고 이 자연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모두가 다 자연의 일부분으로서 같다. 그래서 서로 어울려야 된다. 자연스럽게 좋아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처음으로, 물론 노자가 처음이죠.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해냈기 때문에 장자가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워크북을 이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이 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아, 이 페이지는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어떻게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게 지금 뭐죠? 우리가 어떻게 산다는 게 뭐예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의 판단을 내린다는 거죠? 여기에는 뭐가 따른다 그랬죠? 네. 인생관, 자연관, 가치관, 우주관, 뭐 여러 가지 세상을 보는 관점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 관점이 무엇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살까에 대한 우리가 고민을 할 때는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지혜가 먼저 필요해죠. 그 지혜를 누가 주죠? 네. 공자, 맹자, 노자, 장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훌륭한 철학자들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들을 공부하면 우리는 세상을 더 다양하고 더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인생을 사는데 더 도움이 되죠. 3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이제 그 노자가 자연에 관심을 가졌듯 또 마찬가지로 우주도 인간과 인간을 둘러싼 이 세계 전부라는 의미에서 자연과 같은 또 세계와 같은 그런 의미라고 얘기했죠. 단순히 우리가 밤하늘에 보는 별들이 있는 그 지구가 속한 이것만이 우주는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 다 우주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거기에 생각난 대로 여러분들이 한번 그물을 만들어 보세요. 다양하게요. 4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오랜 시간이 흐른 동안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도 달라졌어요. 예, 달라졌죠. 옛날에 그 말 타고 다니는데 요즘은 이제 자동차 몰고 다니고, 그렇죠? 그렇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옷 모양이 달라지고, 먹는 음식이 좀 달라지고, 타고 다니는 말이나 뭐 이런 그 신고 있는 신발들이 좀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달라지지 않은 것도 있죠. 뭐죠? 네. 세상을 바라보는 인간의 생각이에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까에 대한 인간의 생각은 사실 공자나 노자나 소크라테스 이후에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정말이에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공자나 노자나 소크라테스가 오늘날에도 우리가 의미가 있고 고전으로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인간의 생각은 사실은 크게 달라질 게 없어요. 그렇죠? 옛날 공자나 그 노자의 그 비교해서 보듯이 세상을 사람들은 이런 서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질서를 잘 지켜야 된다. 예를 갖춰야 된다. 이렇게 보는 공자가 있는 반면에 사람은 자연의 일부분 다 똑같으니까 평등하게 지내야 돼. 화목하게. 이런 생각들. 이게 뭐 오늘날에도 여전히 있죠. 예. 이처럼 사람의 생각은 뭐 변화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변화가 있는 건 뭐죠? 네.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다양해지고 변화 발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강의를 안 듣고 꼬꼬초 책을 안 본 친구들은 어떨까요? 네. 그냥 그 단순한 생각으로 자기 생각이 뭔지 잘 모르는 채 그냥 지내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들 그런 의미에서 좀 이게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철학의 역할이라는 거죠, 여러분. 5페이지를 볼게요.
바다에 파도가 치면 파도가 바다일까요? 바다가 아닐까요? 네, 이 얘기는 뭔가 하면은 사실은 이제 이 얘기는 노자가 말한 그 도란 무엇인가의 의미를 이제 공자가 아니죠. 장자식으로 이제 장자에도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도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도란 뭐죠? 아까 인간과 인간을 포함한 전부라 그랬죠? 이 전부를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전부 그러면 막연하니까 그 예를 들어서 옛날 사람들 생각할 때 가장 크고 넓은 게 뭐예요? 네, 바다였죠, 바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그 바다에 비유해갖고 이 우주나 자연 전부를 많이 표현했어요. 근데 여러분 바다를 가만히, 가만히 보세요. 바다는 물을 이름할 때 뭐 동해바다, 서해바다, 뭐 태평양, 뭐 인도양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이게 각각 따로 떨어져 있어요? 서로? 관계없이? 아니죠. 다 연결돼 있죠. 바다라는 것으로 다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을 각각 뭐 이렇게 동해라고도 부르고 태평양이라고도 부르고 이름을 다 달리 부르지 않습니까? 또 다른 식으로 해서 바다에 파도가 막 쳐요. 근데 이 파도는 바다일까요? 바다가 아닐까요? 물론 우리는 파도라고 부르지만 그것은 결국은 뭐예요? 바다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하나의 일부분이죠. 바다랑 상관없이 파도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없죠. 물론 이름으로는 바다와 파도가 이름은 이게 분리가 되죠. 그렇지만 바다와 파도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과거 사람들이 얘기했던 도, 자연, 우주와 인간은 뗄래야 뗄 수가 있어요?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바로 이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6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얘기죠. 우물안 개구리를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여기서도 이제 우물안 개구리가 깜짝 놀란 게 뭐죠? 깜짝 놀란 게 아니라 깜짝 놀랄 수도 없죠. 왜? 뭐 바다를 봤어야지 깜짝 놀라지. 그쵸? 그쵸? 그래서 바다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도 사실은 잘 상상이 안 갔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자신의 우물이 작은 줄 알았지, 그런 얘기를 아예 못 듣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처럼 지금 선생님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아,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 다양한 생각들이 세상에 있구나. 다양한 생각들 중에서 내 생각은 무엇일까? 이렇게 아는 것처럼 이 개구리들도 누군가 옆에서 얘기해 주지 않으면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전부인 줄 알아요. 우물이 최고인 것처럼. 그런 그 의미가 담겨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다는 뭐죠? 네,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우주, 자연, 세계, 인간과 인간을 포함한 전부. 그럼 우물은 뭐죠? 네, 내가 알고 있는, 내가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아는 전부.
그게 우물이겠죠? 그렇지만 내가 아는 게 전부일까요? 예, 그렇진 않아요. 왜? 바다가 있으니까. 바다가 뭐라고요? 예, 도죠, 도. 그게 바로 도입니다. 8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이제 그 장자가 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 도 그러면 전체 전부 막 그렇게 얘기하면 아주 신비롭잖아요. 뭔가 잘 못, 이게 감이 잘 안 오고 잘 떠오르지도 않고. 그 사람들이 이제 장자한테 물었어요. 도가 뭐냐? 그냥 사람들의 생각, 보통 사람들은 자신이 잘 모르는 거 있으면은 그것을 굉장히 신비화를 시켜요. 대단한 것처럼 막. 왜? 자기가 잘 모르겠고 확인이 안 되니까. 그렇죠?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잘 모르니까 굉장히 아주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죠. 보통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 뭐 도에 대해서 생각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동각자라는 사람이 장자한테 물었어요. 어? 도가 뭐냐? 도가 어딨냐? 물어보니까 장자가 뭐라 그래요? 없는 것이 없어. 심지어 뭐 땅강아지, 개미, 기와, 벽돌, 더 나가서 똥이나 오줌에도 있다는 얘기죠. 지금 그 장자가 쭉 예를 든 게 다 뭡니까? 이 세상 전부죠. 전부 어디나 어디에나 있다는 얘기예요. 전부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도 있고 선생님한테도 있고 이 앞에 책상에도 있고 어디나 모든 것들이 다 도의 영역에 있다는 얘기죠. 이 모든 것들이 다 전부니까. 그렇죠? 그래서 도는 어디 뭐 도사들만 이렇게 움켜쥐고 있는 것도 아니고 도사들의 비급 저기 신비로운 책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신비로운 책이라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응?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 있는 책이 전부예요. 뭐 이렇게 옛날 사람들 잘 몰랐을 때는 야, 이거는 도사들이 내려오던 아무나 못 보는 책이야 이런 책 얘기하지만은 사실 그런 책은 없어요. 왜? 세상에 뭐 이렇게 뭐 대명천지에, 그쵸? 숨겨서 몰래 몰래 하는 것은 그만큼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숨겨서 몰래 몰래 하는 것들은 별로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떳떳하게 해야죠. 그쵸? 도도 그런 거죠. 도도 떳떳한 겁니다. 도는 어디에도 있다. 왜? 전부를 말하는 거니까 도는. 자, 그게 이제 그 이번에 문제겠죠. 10페이지를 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뭘까요? 이게 아싸 호랑나비도 아니고 그 분명히 이게 장자일 텐데 주인공인 장자가 뭐 나비 날개를 달고 이렇게 날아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이제 호접지몽이라는 그 호랑나비 꿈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용이 뭡니까? 아, 장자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호랑나비가 돼서 이렇게 날아다녔어. 그리고 깼어. 그러면서 생각한 거죠. 어? 호랑나비가 꿈속에서 장자가 된 건지, 장자가 꿈을 꾸면서 꿈속에서 호랑나비가 된 건지, 이게 헷갈린다는 얘기죠? 어떤 게 더 확실한 건지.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앞서서 이제 도가 어디에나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모든 걸 다 포괄하는 게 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모든 걸 포괄하는 것 중에는 뭐도 있어요? 예, 꿈도 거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 이 세계가 모든 것들을 포괄하기 때문에 심지어 우리의 그 꿈, 또 우리가 상상 속에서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현상들, 우리가 이제 그 귀신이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에이 귀신이 어딨어 보여줘 하지만은 그 사람이 귀신을 느낀다면 귀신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런 그 세상의 모든 가능성들이 이게 인간이 생각하면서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가능성들이 다 인정될 수 있다라는 거, 다 포괄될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이렇게 그 노자나 장자의 생각은 굉장히 넓은 의미에서 설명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그 장자의 생각을, 장자가 꿈속에서 이렇게 되고 하는 생각들을 이렇게 그 아이디어를 받아서 영화를 만든 게 뭐죠? 예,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 그 키아누 리브스가 나오는 매트릭스라는 영화예요. 거기에서 보면 이제 그 매트릭스 세계는 다 뭡니까? 가상현실 세계죠. 그러니까 가상현실 세계가 그러면 무조건 거짓말일까요? 여러분들은 이제 컴퓨터 게임을 하는데 그 게임 속의 세계는 무조건 거짓말일까요? 그건 아니죠. 게임 속에도 그 나름대로 그 현실과 큰 차이가 없는 나름대로의 그 질서가 있고, 거기서 내 그 아바타가 죽으면 아주 괴롭죠. 그거는 내가 그 현실에서 뭐 누구한테 맞아서 아픈 거랑 거의 같은 아픔이죠. 이처럼 과거 이렇게 그 장자가 뭐 농담처럼 내가 꿈에 호랑나비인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단순하게 꿈 얘기가 아니라 인간이 갖고 있는 상상력, 그리고 인간이 느끼는 모든 것들을 다 인정했다라고 하는 그 도의 넓은 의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렇죠? 이런 점에 좀 우리가 앞으로도 생각해 볼 여지가 많이 있는 거죠. 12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그 노자나 그 장자가 이제 그 자연을 강조했지 않습니까? 자연을 강조한 이유가 뭐예요? 뭐 꽃을 꺾지 말아라. 뭐 단순하게 이런 문제는 아니죠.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꽃을 꺾는 행위는 그건 뭡니까? 그렇죠? 하나의 생명을 괴롭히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의 생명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꽃이나 나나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렇죠? 그러니까 꽃을 이렇게 함부로 꺾는 사람들은 결국 어때요? 또 다른 생명체인 또 다른 인간을 함부로 괴롭힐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 사회가 복잡해지고 서로 약육강식에 서로 싸우고 그러기 때문에 모든 그 자연물들, 자연 전체를 평등하게 봐야 된다. 라는 게 그 노자와 장자의 생각이었죠. 근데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비슷하게 흉내낸 사람들이 있어요. 서양 사람들이죠. 이제 서양 근대 이제 한 2000년 뒤쯤에 그 서양 근대 시대에 그 루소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이제 사실 이 서양 근대 사람들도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동양과 이렇게 교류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뭐 동양과 굳이 뭐 이걸 교류를 해서 장자 얘기를 듣고 알았다는 증거는 없어요. 하지만은 그 루소라는 사람도 비슷한 얘기를 했죠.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런 얘기 했죠. 자연으로 돌아가라가 뭐예요? 아, 현대사회가 막 이렇게 치고받고 막 싸우고 막 경쟁이 치열한데 이러지 말고 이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연 상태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자연이라고 하는 평화로운 상태를 알아야지 된다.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가자라는 주장을 했어요. 누가요? 네, 루소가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자연 상태를 아주 인간이 살기 가장 좋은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봤다라는 측면에서는 루소와 장자는, 노자 장자는 공통점이 있죠. 하지만 차이점도 있어요. 어떤 차이점이냐? 노자나 장자는 자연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도 자연에 맞춰서 살아야 된다고 봤어요. 하지만 루소는 그렇진 않았어요. 자연으로 돌아가라라는 말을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소는 자연으로 돌아가라는 말은 하나의 바람이었고, 실질적으로는 문명화된 사회를 더 문명화시켜야 되는데 이 문명화된 사회가 너무 자연과 자연의 원리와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자연의 그 원래 상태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의미 정도였지 아예 삶 자체를 자연 상태로서 살자 이렇게 주장한 건 아니에요, 루소가. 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제 그 루소의 어떤 그 지향하고자 하는 바는 그 아이디어는 좋은데 실행력이 좀 약한 거죠. 어떻게 보면. 거기에 비해서 이제 노자나 장자는 아주 일관되죠. 그렇죠? 기준은 자연이고 인간은 자연의 원칙에 따라서 살아야 돼. 이거죠. 네. 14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뭐 갑자기 정치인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은 이런 사람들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노자나 장자나 뭐 자연을 강조했다고 해갖고 사람들의 사는 모습들에 대해서 그렇게 무관심했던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정치인 얘기가 나왔는데 정치인들의 역할들이 뭡니까? 그렇죠? 정치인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죠. 왜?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가 앞장서서 모범을 보이고 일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정치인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 과거에는 정치인들이 굉장히 존경을 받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존경을 받는 정치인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아, 저 정치인은 너무 존경스러워. 이런 정치인들이 없진 않겠지만은 많진 않죠. 오히려 다 대다수는 어때요? 손가락질을 받죠. 왜 손가락질 받겠어요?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전체 이 장자나 노자처럼 전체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앞장을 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앞장을 서요? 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앞장서죠. 또 자기 자신을 앞장서기 위해서는 자기를 이렇게 돌봐주고 있는 뭐 이렇게 대표, 영향력 있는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또 돈 많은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 이런 식으로 자기에게 유리한 사람들을 위해서만 정치를 하죠. 앞장서죠. 그러니까 물론 힘 있고 뭐 이렇게 영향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아요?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죠. 그래서 과거에는 정치가 이러지 않았는데, 응? 요즘 정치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도 노자나 장자의 책을 오늘날 정치인들에게 좀 한번 선물로 보내주고 싶죠? 왜요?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 다 평등하게, 그렇죠? 자연 전체를 보면서 좀 앞장을 서든 열심히 하든 뭐 정치를 하든 해주길 바라는 의미에서 우리는 그들에게 노자와 장자의 책을 한 권씩 선물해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럼 좀 달라질까요? 예. 한번 여러 가지 그 현실 문제에 있어서 과거의 사람들이 어떻게 도움이 될지 영향을 줄지 한번 여러분도 잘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네, 수고했습니다.